교수님, 저희 연구실 구경시켜 주실 수 있나요?
아, 그래요? 왔어요? <laughs> 네, 들어오십시오. 왜 우리 그런 음악 있죠? 따라라라라 <laughs> 그런 음악. 들어오세요. 제 방입니다. 네. 자, 보통 이렇게 이제 학생분들 오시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맞이하고 있어요. 예. 자, 이제 있는 척하고 이쪽으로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이렇게 이제 앉는 척. 그래서 여기가 우리 학생들이 오면 보통 저랑 같이 이렇게 대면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왔어요? 하고 이렇게 앉고 저도 여기 이렇게 앉아서 그래, 어떤 일로 왔죠? 이렇게 물어보고 또 그게 뭐 작은 일이든 또는 정말 이렇게 그날 너무 힘들고 그래서 좀 상담 같은 그런 면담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일이든 다 저는 여기서 만납니다. 예. 여기는 좀 제 개인 공간이고요. 아, 개인 공간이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 맞이하는 공간이고요. 그래서 편안하게, 그래서 의자도 되게 편안한 의자로 제가 바꿨어요. 쿠션 짱. <laughs> 자, 그리고 제 방은 이제 보면 우리 학생들이 제일 궁금해서 이렇구나 이렇게 보는데 그 중에서 특히 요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우리 학생분들이. 자, 이거는 마그네틱이에요, 여러분. 근데 한두 개가 아니라 굉장히 많죠. 저도 이게 몇 개인지 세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꽤 많은데, 뭐 예를 들면 제가 갔다 왔던 여행지 그런 마그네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틈틈이 이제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꼭 기념품 같은 데서 예쁜 마그네틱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커피 가게에서는 이런 커피 담은 자루도 있었고요. 예, 또 제가 이제 그 박물관 같은 데 가는 거 좋아하는데 국립박물관에는 이런 기와무늬 또 이런 자석도 있었고, 또 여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여행 갔던 호텔에서 되게 환한 이렇게 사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이런 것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부뚜막, 옛날 부뚜막 같은 이런 거는 이제 예전에 서울의 인사동 가서 이제 찍은, 저기 사온 거고, 그래서 이게 이제 저의 마그네틱 갤러리예요. 그래서 여기 되게 이제 호기심 있고요. 제가 그래서 가끔은 우리 학생들한테 그래요. 이 중에서 자석 하나를 가지라고 하면 어떤 거 갖고 싶어? 이렇게 물어볼 때 있거든요. 그러면 정말 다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학생에 대한 분위기 같은 것도 좀 파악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냥 저의 어떤 약간의 뭐라 그러죠? 살림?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차도 주고, 그리고 굉장히 빈약한 냉장고, 뭐가 있는지는 가르쳐 줄 수 없지만, 네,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가끔 나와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주도록 할게요. 이따 마시세요. 네, 시원하게 한잔 하시고.
제 방은 이제 이렇게 쭉 보면 크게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이쪽은 이제 책꽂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뭐 교수님 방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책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책이 꽤 많고요. 한 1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솎아내요, 책들을. 계속 쌓이는 게 있으면 또 버려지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참고 도서들, 네, 되게 이제 제가 자주 보는 도서들도 있는데, 여하튼 여기는 이제 틈틈이 보지만 언젠간 참고가 될 만한 자료겠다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전공 서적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참고 도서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이게 저한테 그 위치가 가까울수록 책 배열이 달라요. 여기는 이제 이번 학기 뭐 해야 될 그런 자료들, 조금 더 가까운 자료들, 자주 봐야 될 자료들, 뭐 연구 자료들 이런 것들 이쪽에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여기까지가 보통은 이제 학생들을 만나는 그런 공간이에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가끔가다 교수님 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쑥 들어와요. 그러면 제가 잠깐만요, 거기 서 계세요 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프라이빗한 저의 어떤 조금 연구실 안에서도 개인적인 공간. 근데 오늘은 특별히 잠깐 보여드릴게요. <laughs> 별거는 없는데, 예, 여기 이제 이리 들어와 보시면은, 들어오기 전에 이제 여러분 뭔지 아시죠? 자, 과잠입니다. 학과 잠바. 예, 저희 심리상담치료학과는 요 과잠을 입고 있어요. 몹시 따뜻해요. 엄청 따뜻해요. 든든합니다. 색깔 이렇게 예쁜 지적인 브라운색이고요. 네. 그래서 저도 하나 갖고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제가 연구하는 책상이에요. 예, 모니터를 이제 하나 더 둘 생각인데, 아무튼 좀 큼지막한 모니터도 있고, 제가 이제 최근에 봐야 될 뭐 여러 자료들 이제 여기서 보고 있고요. 간만에 깨끗해졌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예, 이제 2학기 바로 이제 수업에 들어갈 자료, 제일 자주 봐야 될 책 이제 딱 준비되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저의 그 개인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크게는 나눠져 있고요. 우리 또 학생들 오면은 이 공간에서 이렇게 만나면서 또 여기 이렇게 앉아 있다 보면은 뭐 제 약간의 그 개인적인 물건들 이런 것들도 좀 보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교수님 이런 거에 관심 있으세요? 뭐 저도 이거 봤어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우리 학생들 만나고 여기서 뭐 미팅도 하고, 그다음에 저는 저대로 이쪽 가서 또 연구 같은 거 하고 수업 준비하고 그렇게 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의 방이었습니다. 네. <laughs>